둘이 자, 타고 있습니다.
하하.
준태이가 지금 둘이 자, 타고 있습니다. 준태이들이 이쪽으로 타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는 요 놀이기구를 탈 건데요. 그냥 배처럼 우주 비행처럼 계속 도는 것 같습니다.
재밌었으면 좋겠다.
근데 저거랑 비슷한데 훨씬 길게
자, 출발했습니다.
근데 이거 무슨 테마로 한 이거냐?
오늘 얼마나 올라가는지 모르겠네요. 슬슬슬슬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아, 추워.
사람들이 이렇게 손을 흔들고. 무서운 건가요, 이게? 아빠 자, 아직 잘 모르겠어요.
떨어지면
오, 떨어지면 안 되겠네요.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자, 출발했습니다.
근데 이거 무슨 테마로 한 놀이기구야?
오늘 얼마나 올라가는지 모르겠네요. 슬슬슬슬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아, 추워. 아니, 이제 우리가 벗어나는 바닥이랑 바닥을
괜찮네. 생각보다 빠르다. 경치 좋네. 이게 최고인 것 같아. 그렇게 무섭진 않네, 그냥. 산책. 그냥 약간 회전문만.
바다 보다.
아, 벌써 끝이야? 헐.
뭐야?
벌써 끝났습니다.
벌써 끝났어요. 이거 너무 심심한 거 아닙니까? 어떠셨습니까, 두 분?
이거 커서 기대했는데.
오히려 이런데 경치가 좋은 것 같아요. 이거는 그냥 경치 보는 용으로.
와, 이런 걸 타다고 저걸 타야지, 저거.
Disfruten del concierto. Por favor, permanezcan sentados.
저 옆에 저거 타야지, 저거.
Agárrense fuerte y no traten de girar, balancear o agarrar otro cochecito mientras estén en movimiento.
우리 테이 아직도 애기구나. 아, 옛날에 강준이랑 롯데월드 갔을 때 이거 회전그네만 3번 탔는데. 언제는 모르겠는데.
아,
높게 나긴 하네.
준태이가 지금 이걸 타기 시작했습니다.
저기 준태이가 가고 있죠? 좀 무서울 것 같아요.
생각보다 높다. 어지러워. 아, 어지러워. 아.
어때요? 계속 돌리는 거거든요, 한 방향으로. 준주는 지금 고프로를 타고 있고요.
The tornado has passed and our concert is ending. Stay seated until your silly symphony swing comes to a complete stop. Then lift the lap bar, collect your belongings, and walk to the nearest exit. We hope you'll come swing again soon with our silly symphony. Belongings and walk to the nearest exit. We hope you'll come swing again soon with our silly symphony.